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우리가 보기에 두렵고 위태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면 우리는 두려움 없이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하루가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교제하고 주님 말씀하신 모든 말씀에 순종하여 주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사십일 장과 사십이 장의 말씀을 통독합니다. 사십일 장 요하난이 잔류민을 구하다. 첫 번째 사십일 장 사 절에서 십 절 이스마엘의 악행과 암몬으로 도피. 사 절에서 팔 절 이스마엘이 순례자들을 죽이다. 이스마엘이 그다랴를 죽인 것을 사람들은 알지 못함. 팔십 명이 순례의 길을 걸으면서 여호와의 성전에 나아가려 하다. 이스마엘이 그중 칠십 명을 죽이고 열 명은 식량을 준다 하자 살려주다. 구 절에서 십 절 이스마엘이 미스바 잔류민을 사로잡아 암몬으로 가려 하다. 두 번째 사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 요하난이 미스바 잔류민을 구출하다. 십일에서 십오 절 요하난이 이스마엘이 사로잡아간 미스바 잔류민을 구출하다. 요하난이 이스마엘의 모든 악행을 듣고 모든 지휘관과 함께 이스마엘과 싸우러 가다. 기브온 물가에서 싸움을 하여 이스마엘이 패하고 암몬으로 도망하다. 십육에서 십팔 절 요하난이 잔류민과 함께 애굽으로 도망하려 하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이 그다랴가 죽은 것 때문에 바벨론을 두려워하다. 요하난이 사람을 이끌고 애굽으로 도망하려 하다. 사십이 장 유다 땅을 떠나지 말고 지키라. 첫 번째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 유다 잔류민들의 진로 결정을 위해 여호와께 묻다. 일 절에서 삼 절 모든 군대와 지휘관과 요하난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찾아가다. 사람들이 예레미야에게 진로 결정을 위해서 기도를 부탁하다. 사 절 예레미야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기로 약속하다. 오 절에서 육 절 유다 잔류민들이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다짐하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가운데서 진실하고 성실한 증인이 되시옵소서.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라.
두 번째, 사십이 장 칠 절에서 이십이 절 유다 잔류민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 칠 절에서 구 절 예레미야가 예언 전달을 위해 유다 잔류민을 소집하다. 삼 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함. 요하난을 비롯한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을 다 모음. 십 절에서 십이 절 여호와께서 잔류민에게 본토에 거하라 권고하시다. 너희가 이 땅에 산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일을 이루리라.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김같이 그도 너희를 불쌍히 여기리라. 십삼에서 십구 절 여호와께서 애굽으로 이주하는 것을 삼중으로 경고하시다. 십삼에서 십사 절 첫 번째 경고, 그렇게 하면 잘못되리라. 십오에서 십칠 절 두 번째 경고, 칼과 기근과 전염병이 너희를 쫓아가리라. 십팔에서 십구 절 세 번째 경고, 너희가 가증함과 놀램과 저주와 치욕거리가 될 것이라. 너희가 이 땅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여호와의 명백한 예언에도 애굽 이주를 고집한 사람들에 대한 심판 선언. 너희가 이미 결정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였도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고 너희는 불순종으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줄 알라. 우리는 많은 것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셔도 나는 내 마음대로 행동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에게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교만한 행동이며 우리를 죽음으로 몰고 가는 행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는 내려놓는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우리의 고집을 내려놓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기 위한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면 우리가 계획했던 것보다 더 큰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보기에는 내 생각이 더 옳은 생각 같지만 나보다 더 완벽하신 주님이 결정하신다면, 그리고 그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간다면 곧 우리 앞에 놀라운 일들이 펼쳐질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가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 주의 복을 누리는 아름다운 하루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교훈은 첫째로 성도가 두려워할 대상은 사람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사십일 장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이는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의 왕이 그 땅을 위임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였으므로 그들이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요하난과 그의 백성들이 애굽으로 도피한 결정적인 이유였습니다. 이스마엘에게 살해되기 전만 해도 그다랴는 좋지 않은 관계 아래에 있던 유다 잔류민들과 바벨론 사이에서 중재자로서 그 역할을 성실히 감당해 나갔습니다. 그래서 바벨론과 유다 잔류민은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다랴가 죽고 나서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우리의 중재자였던 그다랴가 사라졌기 때문에 우리는 바벨론에 의해 반드시 죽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의 중재자가 되시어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십니다. 바벨론은 하나님의 도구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말씀에서 떠난 세상에 대한 기대는 헛되고 무가치한 망상일 뿐입니다. 사십이 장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유다의 남은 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는 사람들에게 유다의 남은 자들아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지극히 적은 무리임을 강조하기 위한 말입니다. 예레미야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들 자신이 처한 상황이 얼마나 열악한지를 깨닫고 조금이라도 더 겸손한 마음을 갖기 위함이었습니다. 또 더 이상 교만한 자세로 고집하지 말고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애굽으로 가지 말 것을 다시 한번 일깨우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강경하게 너희는 분명히 알라고 피력합니다. 하지만 이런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끝내 애굽으로 향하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무엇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했을까요? 그것은 애굽에 대한 막연한 희망, 곧 헛된 망상 때문이었습니다. 애굽에 가면 잘 살 수 있으리라는 막연한 희망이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은 돈만 있으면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자기가 의지하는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을 곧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헛된 망상을 버리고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것만이 우리의 유일한 희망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주의 뜻대로 주님의 계획하심 따라 인도해 나가시는 주님, 우리가 주님이 이 땅의 주재이시며 하나님이심을 마음속에 기억하며 살길 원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에게 일어나는 놀라운 일들 때문에 걱정하거나 염려하지 않게 하시고 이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일에 집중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꿈꾸는 모든 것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 안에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품을 떠나 성공을 꿈꾸는 헛된 망상을 버리게 하시고 오직 주 안에서 꿈을 꾸게 하시며 주 안에서 그 복을 받아 누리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진정한 행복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